재교정할 때 빨리 끝나시는 분들은 진짜 한 달, 두 달 만에 끝나시는 경우 많아요. 저도 가끔가다 충격받아요. 환자한테 물어봐요. 어떻게 끼셨어요? 그러면 하루 종일 꼈대요. 정말 잘 움직이고. 안녕하세요. 치아교정 닥터장 장정호 원장입니다. 집으로 얘기하면은 인테리어 다시 하는 거랑 똑같아요. 장치를 옛날처럼 붙였다 뗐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치아에 손상이 가거든요. 10년 동안 잘 쓰다가 재교정을 하려고 그러면은 일이 너무 커져 있어요. 다 허물어 버려야 돼요. 그래서 평상시에 관리하는 방법을 많이 설명을 드립니다. 교정은 평생에 한 번 받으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되도록이면 젊었을 때 받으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래서 재교정을 하시면은 그 큰 문제는 해결을 하지만 작은 문제거리 생기기 때문에 유지 관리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원장님 환자는 재교정 없나요?
<laughs> 어우, 전국을 찔러. <laughs> 있습니다. 있어요. 기본적으로 재발률들이 한 5에서 10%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럴 경우에 있어서는 저희가 이제 뭐 투명교정 장치를 다 이용해가지고 티 안 나게 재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권해드리고, 그런 투명 장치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게 되는 비용이 비싸요. 그 비용을 낮추기 위해서 병원에 저희가 이제 기공실이랑 같이 운영을 하면서 그걸 자체 제작해서 만들어 드리거든요. 옛날 같으면은 많이 틀어졌을 때 재교정을 하게 되는데 작은 부분에서도 재교정을 하셔가지고 더 나빠지는 걸 좀 미리 막자고 하는 차원에서 재교정을 많이 권하게 됩니다. 있죠. 재교정 어려운 경우도 있어요. 특히나 뼈의 성장이랑 관계된 거 있거든요. 아니면은 교정과에서 가장 어려운 턱관절 질환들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과격하게 좀 변하는 경우 있는데 그래도 커버를 하면서 치료하게 되더라고요. 범위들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미리 일찍 잡으시면 좀 더 결과가 좋으니까 조금이라도 이상하시면 바로 오셔가지고 최고로 치료해 드릴게요. 재교정할 때 빨리 끝나시는 분들은 진짜 한 달, 두 달 만에 끝나시는 경우 많아요. 저도 가끔가다 충격받아요. 환자한테 물어봐요. 어떻게 끼셨어요? 그러면 하루 종일 꼈대요. 정말 잘 움직이고, 안타깝게도 여자분들이 잘 움직여요. 남자분들은 뼈도 말을 안 들어요.
없어요.
남자분들이 뼈가 재생되는 속도가 느려요. 더. 여자분들이 훨씬 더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재교정이 일찍 끝나는 경우가 있고요. 좋은 데서 치료받으시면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고 좋은 결과가 있죠. 교정 비용들이 보통은 대놓고 얘기를 할게요. 보통 400만 원에서 어떤 때는 800만 원까지 받는 경우가 많아요. 더 싼 경우도 있고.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는 재교정하게 된 비용이 원래 내시는 비용이 한 3분의 1 정도 내세요. 아래턱인지 위턱을 기준으로 해서 100만 원 전후예요. 이 비용들은 저한테 치료받으신 사람들 기준이에요. 늘 얘기하지만 의리로 치료해 주거든요. 의리. 그러니까 재발이 잘 안 되는 방법은 그런 유지장치를 드리고 잘 끼게 해주는 게 제일 좋은 일이고요. 그래서 늘 하루에 4시간씩 꼭 끼시면은 전혀 재발 안 되세요, 진짜. 그 다음에 그렇게 장치를 끼셨는데 그게 잘 끼는지 안 끼는지 또 치아가 틀어진 건 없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거든요. 반드시. 학생들 입장에서 보면 여름방학 때 겨울방학 때 와서 체크 받으라고 그러고, 성인분들은 스케일링도 받으시면서 체크도 받으실 수 있게 성인분들이 1년에 한 번은 꼭 와서 체크 받으시라고 그래요. 오셔서 받으시면은 아마 재발 안 되게 평생 동안 잘 유지하실 겁니다.